안녕하세요. 리뷰닷컴의 JohnPK입니다. 오늘 들고 온 제품은 레오폴드사의 FC900R PD 그라파이트/블루 체리 청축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기계식 키보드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청축을 사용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물론 전에도 좀 저렴한 버전의 청축을 사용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맥스틸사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 그 오테뮤축을 사용을 하고 있었죠. 기계식 키보드 스위치의 좀 청축에 제일 유명한 건 또 체리이기 때문에 체리사의 청축을 사용을 해보고 싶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체리 청축하면은 많이들 추천을 하시는 게 데캐슘 제품하고 이 레오폴드를 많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레오폴드 이 FC900R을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데캐슘 제품의 디자인보다는 레오폴드의 디자인이 좀 더 이쁘더라고요. 제가 산 제품은 레오폴드 FC900R 그라파이트 블루인데, 그라파이트 블루 말고 사실은 그레이 블루를 좀 사고 싶었어요. 그레이 블루를 사고 싶었는데 왜인지 모르겠는데 그 청축은 안 나오고 적축이랑 뭐 저소음 적축 뭐 이런 제품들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입을 못하고, 그래도 어찌됐든 그라파이트 블루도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데캐슘 같은 경우는 RGB가 있거나 어쨌든 LED가 있는 반면에 레오폴드사 제품은 LED가 없죠, 아예. 그래서 요게 조금 걸리기는 했는데 제가 사용하게 되는 환경이 꼭 LED가 필요한 건 아니어서 일단은 레오폴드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사용을 하고 있던 제품 같은 경우는 터키 KB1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KB1 같은 경우는 칼 박스 백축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얘도 쫀쫀하고 타건감이 마음에 들었는데 기본적으로 기계식 키보드는 체리 청축을 한 번쯤은 거쳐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일단은 레오폴드의 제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레오폴드 지금부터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네, 박스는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예쁜 글씨로 FC900R이 써 있고요. 그 다음에 레오폴드라고 나와 있네요. 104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음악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104키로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PBT 키캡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MX 체리 스위치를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윈도우 8에서 완벽 호환을 한다고 하네요. 윈도우 8, 윈도우 10 사용을 하고 있네. 뭐 별 문제 없겠죠. 네, 그 다음에 뒤에 박스를 보시면은 기본적인 디자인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체리 스위치, 그 다음에 top face printing, 기본적으로 이런 그 키보드 자판들이 위에 face printing이 되어 있다라는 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Step Sculpture 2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PBT 키캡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USB하고 그 다음에 PS2를 support하고 있고요. 지원하는 운영체제는 윈도우 10부터 시작해서 그 아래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볼까요? 기본적으로 실이 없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사용을 했던 제품인지 안 했던 제품인지 알 수가 없어서, 네, 저는 개인적으로 실이 있는 제품을 좋아합니다. 네, 박스를 열어보니 기본적인 구매 가이드 같은 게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플라스틱 키보드 덮개입니다. 요 덮개를 제가 기계식 키보드 처음 사용했을 때 이거를 버리는 바람에 나중에 굉장히 곤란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더니 굉장히 불친절한 목소리로 구할 수 없다고 저에게 안내를 해주셨던 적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안을 뭐 한번 열어볼까요? 네, 보시는 것과 같이 키캡 리무버가 있고요. 여분의 키캡 많을 줄 알았는데 두 개 들어있네요. 네, USB를 PS2로 바꿔주는 네, 젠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보드 본체와 연결 케이블이 네, 이렇게 따로 들어있네요. 연결 케이블 같은 경우는 그냥 고무 재질이에요. 위에 뭐 이렇게 저 뭐라 그러죠? 패브릭이나 이렇게 꺼끌꺼끌한 재질이 아니라 그냥 일반 고무 재질이고, 마이크로 5핀 사용하고 있고요. A타입이고요. 5핀 단자 연결을 해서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좌우측으로도 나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단계는 한 단계인 것 같죠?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색상은 그라파이트 블루고요. 블루 색상을 한 이유가 요 이 위에 프린팅 되어 있는 요게 블루 색깔로 되어 있어서 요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한번 턴을 해보면 굉장히 느낌이 좀 무겁네요. 터키 KB1 제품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까지 이 레오폴드사의 FC900R PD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인 첫 느낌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타건감 자체가 KB1보다는 훨씬 더 통울림이라든지 이런 소음이 적은 편이고, 개인적으로 KB1이 굉장히 쫀쫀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거는 되게 묵직한 느낌이네요. 키압이 제가 알기로는 더 낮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봐야 얼마 차이 안 나니까요. 기계식 키보드를 구매를 하실 때 이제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은 이런 타건 소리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특히 이제 또 자녀를 두신 아버님들 같은 경우는 컴퓨터를 사용을 했을 때 이런 소리들이 나면 와이프에게 바로 혼납니다. 그리고 이제 축마다 타건 느낌이 좀 다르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체리사 제품을 처음 써봐요. 그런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뭔가 이렇게 KB1에 비해서 묵직한 감도 있고 똑같이 클릭 소리가 나기는 하지만 KB1이 조금 가벼운 느낌이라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좀 묵직하게 손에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FC900R 같은 경우는 RGB가 없죠. LED가 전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자판을 확인을 하면서 칠 수 있는 상황이 되질 않습니다. 집에서 사용을 하면서 보통 이제 불을 꺼놓고 사용을 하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갖고 그때마다 더군다나 이 KB1은 보시면은 이렇게 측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프린팅이 전혀 되어 있지 않고요. 이렇게 옆으로 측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경우는 RGB가 있으면 조금 확인하기가 쉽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레오폴드사의 FC900R 굉장히 간단한 리뷰였고요. 개봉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가 구입하는 제품들마다 이렇게 리뷰를 할 예정이니까 저희 채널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